여러분 반갑습니다. 영어의 신 김충남 종합영어TV입니다. 제가 영상을 켠 거는 제 대표 그 강좌 1시간 20분 만에 영문법을 끝내는 개정 수정 그 강좌가 있습니다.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수천억 원의 가치가 있는 그러한 강좌입니다. 제 인생의 절반을 연구하고 촬영한 강좌입니다. 여러분 많이 시청해 주시고, 그 이어서 그 대표 강좌를 먼저 수강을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20분 만에 끝내는 영문법 최단기 강좌, 그 강좌를 먼저 찍고 1시간 20분짜리 수정해서 강좌를 찍었는데요. 첫 번째는 그 대표 강좌 1시간 20분 정도 걸리는 1시간 13분인가 그 강좌를 먼저 들으시고, 그 다음에 처음에 찍은 20분 만에 끝내는 영문법을 들으시면 좋으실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제가 그 2년 전부터 하나하나씩 올린 그 영어 강좌들이 그 강좌 하나하나마다 그 알리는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. 하나하나 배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하루에 뭐 한 강좌씩 이렇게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김충남 종합영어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 두시고 하루에 하나씩 강의를 들으시면 여러분 영어 기본기 습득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면 앞으로 또 좋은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